용인시 처인구 백암면에 위치한 대지 천사백육십 평, 건물 사백 평 규모의 물류창고입니다. 이백 평의 이종근생 건물과 이백 평의 창고 건물이라 사실상 만능 공장 창고이지요. 천오백 평 규모의 널찍한 마당이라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이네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기 때문에 특 A급의 도로 여건입니다. 십칠 번 국도인 죽양대로에서 바로 내리고 바로 올라탈 수 있어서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편안하게 다닐 수 있다고요. 필요시 널찍한 마당을 보유한 사무동도 매수가 가능하니까 말씀만 하세요. 그치요? 이 정도의 마당은 돼야 물류창고 아니겠냐고요? 광활 그 자체입니다. 마당도 시원시원한데 도로까지 뻥뻥 뚫려 있어서 정말 막힘없는 물류창고입니다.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스무스한 회차가 가능하고요. 가설 확장 역시 얼마든지 가능해 보입니다. 이백 평의 통건물이라 진짜 시원시원하군요. 제법 규격이 있는 H빔을 사용해서 건물이 엄청 튼튼해 보입니다. 높이 역시 구 점 오 미터의 훤칠한 높이라 삼 단 랙을 설치해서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겠어요. 마당과 도로가 시원시원한 대지 천오백 평, 건물 사백 평 규모의 물류창고이고요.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스무스한 회차가 가능한 널찍한 마당이고요. 이백 평의 이종근생과 이백 평의 창고라 사실상 만능 공장 창고이고요. 필요시 앞쪽에 위치한 사무동도 매수가 가능해 마당을 이천 평까지 선택적으로 누릴 수 있어요. 지장고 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 빠잉!